일월 십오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셨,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붙잡을 말씀의 제목은 멸망받을 자, 재앙 막을 자입니다. 네, 먼저 우리 이 말씀을 보기 전에 강단 말씀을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강단 말씀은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입니다. 니시가 뭐라고 했죠? 니시는 바로 깃발입니다. 깃발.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지도자 모세와 아, 어, 이제 조력자 아론과 훌이 있었는데요. 모세의 팔이 들려 있을 때는 이스라엘이 승리했고 팔이 떨어질 때는 이스라엘이 전쟁에 패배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팔을요, 아론과 훌이 양쪽 옆에서 받치고 심지어는 모세가 앉아, 앉아서 이제 요, 이제 아론과 훌은 서서 그의 팔을 이제 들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과 훌을 활용하지 않으시고도 충분히 승리하게 만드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세와 아론과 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전쟁에 승리하게 하셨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하실 능력이 있으신데 우리를 통해서 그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근데 모세의 팔이 떨어질 때 우리가 이스라엘이 패배했던 것처럼 우리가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붙잡을 때 그 현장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여호와의 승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승리를 붙잡기 위해서 이 언약, 강단 말씀을 분명하게 붙잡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천국의 배경이 있고 그리고 보좌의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정말 천국 배경과 보좌의 권세를 누리면서 승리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십사 시 기도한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입니다. 뭐 항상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죠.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십오. 하나님 나라가 우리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있으면은 우리는 이십사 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는요, 단 하루만, 단 한 번만 기도했는데 어, 백 년의 응답을 받는 그런 이삭과 같은 응답을 받는 그런 비밀도 있고요. 그리고 요셉은 가정의 갈등과 문제 속에서 기도하다가 어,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감옥에 있을 때도 노예에 있을 때도 그 길이 세계복음화의 길임을 확신하는 그런 언약을 붙잡은 요셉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요, 목동일 때 시를 짓고 찬양을 하면서 어, 양을 지키는 기술을 닦았습니다. 사울을 피해 도망다닐 때도요, 시편 이십삼 편의 시를 지면서 고백을 했고요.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으나 다윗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끝까지 살렸지요. 우리는 아브라함과 롯 그리고 기생 라합처럼요, 한순간의 선택이 멸망으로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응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은요, 같은 자리에서 어, 세상을 둘러봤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롯은, 롯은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세상의 것을 선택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선택했습니다. 롯이 가는 반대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라합은요, 어, 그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 여리고 성에서요, 하나님의 역사를 미리 확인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알았고요. 그래서 단 한 번의 선택, 그 언약의 백성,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우리도 현장에서 그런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바울은요, 십자가의 도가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증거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증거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지식과 지혜를 증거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성공을 증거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우리를 살리신 그리스도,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실 세계복음화의 언약 붙잡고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중요한 영적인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첫 번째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고백한 베드로의 결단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결단을 하고서도요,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갔습니다. 아, 결단이 아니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고백을 하고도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세 번이나 부인을 하고 도망을 갔습니다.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뵙고 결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감람산에서 받은 언약을 전달했습니다. 나중에는 자기가 그리스도의 대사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도 어쩌면요, 베드로처럼 그런 한순간의 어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을 때요, 하나님은 베드로처럼 우리를 전도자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언약 붙잡으시고 결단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메섹에서 그리스도를 만난 바울의 결단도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 배운 것과 배경, 모든 것을 뭐요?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그죠? 오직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그 상을 향해 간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름을 전하러 간다고 했습니다. 그죠? 우리도 바울처럼요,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만큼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을 귀하게 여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바울보다 많이 배우고 바울보다 똑똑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것을 붙잡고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잔머리를 붙잡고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그것을 다 내려놓고요, 정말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베드로처럼 전도자로 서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브리스가 부부의 결단입니다. 브리스가 부부는요, 국제 결혼한 사람으로 로마에서 추방을 당하고요, 전도자 바울을 만났습니다. 이들은 목숨을 내놓고 평생을 바울을 돕는 그런 결단을 한 사람입니다. 우리도요, 전도자 한 사람을 돕기 위해서 결단할 수 있습니다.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결단할 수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브리스가 부부처럼 정말 복음의 중요함을 알고 전도자의 중요함과 목회자의 중요함을 알고요, 그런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외에 남의 말을 하지 않고 아무리 무능해도요, 인본주의 쓰지 않고 내 주장이나 지식을 내세우지 않고 오직 전도만 하겠다는 결단을 오늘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있는 그대로 다락방 운동, 성경에 나오는 전도 운동 하시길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때요, 우리 이삭이 받았던 그 축복, 요셉이 받았던 축복, 다윗이 받았던 축복, 사울, 사울이 아닌 바울이 받았던 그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요, 천국 배경과 보좌의 권세를 누릴 때 받을 수 있었던 그 승리의 그 응답, 승리의 확신 오늘 붙잡고 오늘 하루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의 그 승리하신 하나님의 그 응답을 누리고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하는 것은 절대 불가능이지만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 우리의 현장으로 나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현장에서 모세가 손을 들고 아론과 훌이 그 손을 받쳤던 것처럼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 그 손을 놓, 놓지 않기 원합니다. 정말 강단 말씀을 단단히 붙잡고 우리 현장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싸움을 하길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강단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든든한 배경이 되고 아론과 훌처럼 목사님의 팔이 떨어지지 않게 우리 강단 말씀을 단단하게 붙잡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그런 중직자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조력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우리가 있는 현장 속에서 정말 현장의 목회자가 될 만큼 강단 말씀을 누리고 선포하고 전하는 전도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어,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보좌의 능력 가지고 현장에 나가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